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은 다혼스피드 P9HD, P10HD의 신규 컬러가 입고가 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컬러는 블랙 컬러와 그레이 컬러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다혼스피드 P10HD 블랙 그레이 컬러 모델입니다. 다혼스피드 P10HD는 chromoly 프레임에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고요. 다혼 10단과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체형 크랭크와 외장 BB가 장착되어 있어서 페달링의 효율도 높이고 경량도 되었습니다. 타이어는 슈발베 빅애플이 장착되어 있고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혼스피드 P10HD의 판매 금액은 90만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혼스피드 P9HD의 블랙 컬러와 그레이 컬러입니다. P9HD 또한 chromoly 프레임에 델타 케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혼 9단 기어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shield 베어링 wheelset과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혼스피드 P9의 판매 금액은 70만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